사실 그 코로나 이전 상황에서 가장 그 세계 철강 시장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화두가 되는 부분이 이 철강 시장에서의 공급 과잉 문제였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큰 핵심은 이렇게 중국이 자국 수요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생산을 하고 그거를 이제 자꾸 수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저희 한국 시장에서도 그런 문제 때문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또 그러한 문제들이 이제 18년도에 미국이 통상 2, 3, 2조 조치를 한다든가 각국의 보호 무역 조치를 강화하는 데에도 크게 계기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최근에 보시는 거는 중국의 경우에도 상당 부분 이제 철강 생산에 과거와 같이 그렇게 해가지고 공급 과잉 체제가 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 됐고요. 국내 중국도 경제 자체가 다소 이렇게 종전처럼 고속 성장을 하기 어렵고 좀 수요가 둔화되는 추세가 있고 또 중국의 경우에도 탄소 중립 이런 문제를 통해 가지고 좀 더 이렇던 지금 중국은 한 90% 이상이 우리 석탄을 사용하는 고로 발전을 통해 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탄소 중립 문제를 또 중국도 도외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문제도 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최근에 이제 호주나 이런 데 같은 석탄 그 수급 문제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을 해가지고 종전과 같이 그렇게 공급 과잉 문제가 강도는 조금 약해지지 않을까 그렇게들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